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제가 핸드폰을 주웠는데요. 최근 통화에 직접 번호가 있어서 전화했어요.
<laughs> 아니, 뭘 지었다고?
아니, 지금 장난치는 게 아니고요. 제가 핸드폰을 주웠다고요. 핸드폰 주인이랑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?
아, 미친 새끼야.
아니, <laughs> 누군데 그렇게 쪼개세요? 저랑 장난치세요, 지금? 핸드폰 주인이랑 무슨 관계시냐고요?
혹시 코에 딸기씨 몇 장에 갖고 다니신 분 아니세요?
아니, 이 시향년은 뭐라는 거야? <laughs> 신고할 거예요, 신고.
아, 신고하세요.
나와의 혼인신고.
<laughs>
<laughs>
아, 이거 언제 사람 될래? 이거 무슨 새끼야.
고슴도치 새끼? 이 여자가, 씨. 야, 내 진짜 내 코에서 피기가 심해?
어, 못 살았대, 개따가워.
아니, 보세요. 아줌마 말씀 좀 심하시네. 야, 집 앞이야.
어? 집 앞이라고?
문 열어.
뭐야, 진짜.
문 열고, 열고, 열고.
열고 뽑고 닫아주면 끝. 돼지코팩.